역대급 서폿 역캐리가 나왔습니다. 주인공은 G2의 라브로브 선수. 일 경기입니다. 이미 G2가 둘을 잡고 오 대 삼인 상황에서 바론 시도. 캡스의 피가 적긴 하지만 바론을 치면서 회복할 수 있죠. 이때 판테온이 궁을 시전합니다. G2는 묘목으로 이를 포착. 브로큰 블레이드가 언덕을 넘어가 끊어보려고 합니다. 솔직히 이 쓰레기 플레이부터 이해가 안 가지만 넘어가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라브로브 선수의 알리스타 뭐하는 거죠? 눈앞에 사이온 걸어오는 중인데요. 절대 W쿨 아닙니다. 대량 학살 강타 풀 히트 되고요. G2 원딜 정글 혼비백산하고요. 바론까지 스틸당합니다. 이 경기입니다. 후반 삼십오 분경 무지성 미드 모여 상황. 서로 실랑이가 오가는 와중에 상대 원딜을 번개같이 캐치한 캡스의 알큐이 콤보, 렐의 궁호응까지. 하지만 상대팀 바드의 놀라운 솔라리 반응으로 딱 보호막만큼의 피로 살아갑니다. 곧바로 오공의 응수가 이어지는데요. 이때 비포의 가렌 한번 보시죠. 앞에 있는 거 싹 다 무시하고 오로라로 달려갑니다. 플캐 선수들 간의 콜이 얼마나 정확한지 엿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G2도 애니를 잡아낸 상황. 여기서 라브로브 선수 세나의 W를 맞은 채 뒤로 빠지는데요. 기가 막힌 삼 인 속박 장렬. 이어지는 바드의 따다까지 그대로 패배하게 됩니다. 삼 경기입니다. 또 한 번의 미드 모여 상황. 캡스는 top 일 차 철거 중입니다. 풀캐는 적어도 아칼리 텔이라도 강제해야 할 텐데요. 이때 인스파이어드 선수의 트런들 노틸러스를 한번 깨물고 초가스한테 기둥을 쓰더니 상대 진영을 막무가내로 돌파합니다. G2는 절대 낚이면 안 되는데요. 라브로브의 노틸러스 갑자기 그랩을 씁니다.
근데 이거 사 대 오인데 방금 밧줄 들어가는 거 맞나요?
타고 없어요. 예.
타이밍이 안 맞잖아요.
네.
자, 밀어붙여 라브로프.
아니 사 대 오인데.
예.
아, 약간 무의식의 닷줄처럼 됐고
아, 지금 왔어요.
아니 심지어 이거 만들까?
밀려요?
이렇게까지 패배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서폿 역캐리는 처음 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. G2 팬으로서 이번 MSI가 정말 슬픈 이유는 캡스 선수의 기량이 아직 녹슬지 않았다는 점 때문인 것 같습니다.